말씀을 새기는 아침 느헤미야 7장 누가 참 지도자이며 참 이스라엘이냐, 누가 참 지도자이며 참 이스라엘이냐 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잠깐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1절에서 73절까지 말씀인데요. 문단을 먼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에서 4절 충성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함. 5절에서 69절 1차 귀환자의 명단과 수. 70절에서 73절 1차 귀환자들이 성전 재건을 위하여 헌물 총개수. 이렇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1절에서 4절입니다. 충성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함. 예루살렘 성벽 공사가 끝난 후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예루살렘에 거하게 하고 충성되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다스리게 하는 데 있습니다. 그런데 1절에 특이한 말씀이 나옵니다. 1절 성벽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라는 표현입니다. 6장 1절에는 내가 아직 성문에 문짝을 달지 못한 때였더라 라고 말합니다. 그때는 어떠한 일이 일어났습니까? 대적들의 거짓말과 음모, 거짓 소문 위협 등이 난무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문짝을 달지 못했다는 것을 대적에게 틈을 준 것이죠. 어찌 보면 문을 열어준 것이나 다를 바가 없는 불안한 상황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7장은 문짝을 달고 충성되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지키게 된 것입니다. 그럼 예루살렘 성벽을 건축했는데 누구를 거주시킬 것인가? 이것이 문제였습니다. 느헤미야는 적당히가 없습니다. 성벽 건축했다면 이제는 성벽을 방비할 사람을 거주시켜야 합니다. 누구를 거주시킬 것인가? 하나님의 백성이 있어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자가 올 수도 있고 하나님의 백성다운 사람을 세워야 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질서를 세우고자 지도자들을 세우고 백성들이 어떻게 성을 파수해야 할지 조직적인 책임을 맡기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일의 일상적 삶을 살아가기 위하여 지도자들을 세우고 각기 책임을 맡기게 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가 세운 두 사람의 지도자는 하나니와 하나냐인데 하나니는 앞서 1장 2절에서 소개된 느헤미야의 형제였습니다. 하나니는 예루살렘의 시장과 같은 역할을 하게 되었고 하나냐는 군대 장관의 역할을 맡은 것으로 보이는데 하나냐에 대한 성경의 설명은 인상적입니다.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에서 뛰어난 자라. 우리 자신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관점으로 보시는가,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우리 자신에 대해서 한마디로 설명하실까 생각할 때 큰 도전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고린도전서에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성경적 충성은 정직함과 관련되며 그것은 뿌리를 하나님께 두는 개념입니다. 인자와 성실이라고 하나님의 성품을 묘사할 때 쓰인 바로 신실, 히브리어로는 에메트라는 단어가 여기 사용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냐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지만 그들보다도 뛰어나게 하나님을 경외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지도자들을 우리 교회에 일으켜 주시고 세워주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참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냐와 같은 위인들을 우리 가운데 만들어 주시고 세워 주십사 하는 것은 긴급하고도 중요한 기도가 아닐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찾으십니다. 많은 사람이 아니라 참으로 뛰어난 경건을 가진 소수의 사람을 찾으십니다. 우리 모두가 이런 사람이 되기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날도 우리의 대적자들은 가정과 교회를 파괴하기 위하여 끊임없이 공격해 옵니다. 이미 무너진 가정들도 허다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은 주님이 주신 평안의 성 안에서 안정하십니까? 평안이 파괴당하지 않도록 힘써 지키고 있습니까? 우려스럽게 아직 성문에 문짝을 달지 못한 상태는 아닙니까? 우리들도 마음과 가정과 교회를 파수하되 이처럼 빈틈없이 지키고 무엇보다도 충성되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섬겨야만 하겠습니다. 5절에서 69절을 보겠습니다. 1차 귀환자의 명단과 수입니다. 7절에서 69절 마지막까지 기록된 이스라엘 백성의 명단은 바벨론에서 처음으로 귀환한 자들의 명단으로 에스라 2장에 기록된 것과 거의 동일합니다. 여기서 느헤미야가 하나님의 감동하심으로 인구를 점검하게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제 새로이 이스라엘을 영적으로 정치적으로 재건한다고 할 때 가장 중요한 문제, 누가 참 이스라엘인인가의 문제를 다루고자 하는 것입니다. 교회로 말하자면 이것은 멤버십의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회의 정회원으로 권리와 의무를 누가 다 할 것인가? 성벽이 수축되고 문짝을 달면 무엇합니까? 그 성에 거할 하나님의 백성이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아무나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그 당시로부터 약 90여 년 전에 1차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명단을 다시 점검하고 그 가족 족보의 진정성을 따지는 것입니다. 여기서 그 뿌리의 진정성을 확인할 수 없는 사람들이 나오게 됩니다. 61절 그들의 종족이나 계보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 증거할 수 없으니 그들 중에는 제사장이라고 주장하는 자들과 평민들이 있었습니다. 특히 64절에서 63절에서 64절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총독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아멘. 제사장들에 대해서는 확인이 될 때까지는 일단 제사장직 수행을 보류하게 하였습니다. 오늘날 교회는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공동체입니다. 누가 참 하나님의 백성인가가 문제입니다. 오늘날 한국 사회 안에서 교회는 외적 규모가 커져감에도 불구하고 그 영향력과 권세는 땅에 떨어졌고 사회의 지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되었습니까? 누가 그리스도인인가? 누가 중생한 자인가? 누가 회심한 자인가 하는 문제를 뒷전에 놓았기 때문에 일어난 일입니다. 교회가 시장바닥이 되어버렸습니다. 누가 참 이스라엘인인가? 이 문제보다 더 오늘날의 교회에서 회복돼야 할 시급하고도 중요한 문제는 없을 것입니다. 또 성경에 많은 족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의 족보는 마태복음 1장에서 보는 바대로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 족보가 우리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믿고 거듭난 자의 이름이 하늘 생명책에 기록되는 것으로 적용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바로 존귀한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오르는 영광을 얻게 된 것입니다. 70절에서 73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 귀환자들이 성전 재건을 위하여 헌물 총개수. 70에서 73절은 성벽을 재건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을 후원하는 자의 명단입니다. 총독, 어떤 족장, 그 나머지 백성을 언급합니다. 드리고 드렸습니다. 형제는 주의 역사를 위하여 어떻게 드리고 있습니까? 누구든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을 주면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저가 결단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아무리 드릴 것이 없다고 할지라도 한 그릇 물은 있을 것이 아닙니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대에 참으로 하나님을 경외함이 뛰어나고 충성스러운 지도자들을 일으켜 주시고 하나님의 교회가 참된 하나님의 백성들로 인하여 이 세상을 향하여 하늘의 권세를 발휘하는 교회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을 뛰어나게 경외하는 삶을 살고 충성스러움으로 하나님과 사람에게 인정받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